자, 이번 주 토라포션 제목은 따라합니다. 봐예쩨, 봐예쩨. 그가 나갔다. 어디로 나갔느냐? 야곱이 브엘셰바에서 어디로 가요? 하란으로 갑니다. 자, 지금 이 야곱이 왜 하란으로 가죠? 하란으로 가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지난주 톨레도트 말씀 속에서 우리가 다 보았습니다마는 왜 야곱이 지금 하란으로 가야 하죠? 여행 가나요? 소풍 가나요? 외갓집 방문하러 가나요? 왜 가는 거예요? 뭐라고? 에사브가 누군데? 형이죠. 형이 왜, 형이 왜, 왜, 왜 도망가는 거야? 형이, 그쵸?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그래요. 여러분 중에 동생을 죽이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의 형이나 누나, 언니, 오빠가 나를 죽일 것 같다, 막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어? 아무리 싸워도 그런 생각이 들진 않지. 그죠? 근데 야곱은 그런 위기를 느꼈다는 거야. 야곱만 느낀 게 아니라 어머니 리브카가 또한 느꼈고 아버지 이츠학이 또한 느꼈어요. 야, 이건 큰일이다. 잘못하면 야곱이 정말 죽겠구나. 지금 에사브가 아버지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어. 왜? 야곱 죽이려고. 왜 그럴까요? 이 야곱이 자기의 인생을 도둑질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이 모든 일들이 그냥 일어난 게 아니죠. 우리는 그 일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톨레도트를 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갈 때 경험하는 모든 일들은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자, 따라합니다. 우연은 없다. 그 어떤 일도. 우리가 살다 보면 우연히 일어나는 것 같은 일들이 참 많죠. 그렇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모든 일들을 경험할 때 우리들의 생각은 어디로 가야 될까? 자, 어떤 일을 딱 경험을 했어요. 우연히 일어난 일인 것 같아. 자, 사람들은 다 이걸 우연이라고 얘기해. 그러나 우리는 그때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뭐를 생각해야 돼요? 아, 이건 우연이 아니야. 우연은 없어. 그리고 뭘 생각해야 돼요? 이 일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대체 무슨 일로 우리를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걸까? 어떤 일을 성취하기를 원하실까? 라는 것으로 우리는 생각으로 빨리 달려가야 합니다. 그것이 훈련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자, 우리가 지금 톨레도트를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그냥 땅을 밟고 걸어가는 게 아니라 사실은 영안을 열어서 여러분 영적인 눈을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는 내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고 그냥 땅 밟고 걸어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어디를 걸어가고 있어요? 하나님의 톨레도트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내 발걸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거예요. 자, 그걸 내가 믿으면 내 한 발자국 내가 그냥 함부로 내디딜 수 있나요? 아니죠. 한 발자국 내디딜 때마다 겁나는 거야. 떨리는 거지 막. 아, 내가 이거 걸어도 되나? 왜 그래요? 내 발걸음이 내 발걸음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다 어때요? 자기 발걸음인 줄 알고 막 걸어가죠 지금. 그렇잖아요. 자기 가고 싶은 대로만 가잖아요. 그죠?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톨레도트를 걸어가는 자들은 내 발걸음의 무게를 알아야 합니다. 이게 얼마나 무거운 발걸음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무거운 발걸음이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게 톨레도트예요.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는 이 발걸음을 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지. 아니, 내 발걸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신다는데 내가 잘못 디디면 어떡해. 너무나 무서운 거죠. 두려운 거지. 그러나 우리는 그 너머에 있는 또 하나의 믿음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 믿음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시는 분은 누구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옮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무거운 발걸음이 가벼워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아멘. 주님과 동행하는 자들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톨레도트를 즐겁고 기쁘게 가볍게 걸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야곱이 지금 그 톨레도트의 발걸음을 하나님의 강권적인 인도하심 가운데 막 에사브의 마음을 격동시켜서라도 야곱을 어딘가로 막 보내시는 거예요. 나가게 하셨어요. 그 목적지가 어디예요? 그런데 하란 땅이라는 곳이에요. 하란 땅. 하란이라는 곳은 어떤 뜻이 있냐면 따라합니다. 하라르, 하라르, 불타다라는 뜻이에요. 불타다. 하란 땅은 불타오르는 땅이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하란 땅으로 야곱이 간다는 것은 무언가를 불태우러 간다라는 의미예요. 자, 여러분도 하란 땅으로 가야 합니다. 하란 땅으로 가야 할 때가 있어요. 왜 우리가 하란 땅으로 가야 될까요? 거기에서 무언가 불태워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를 불태워야 될까? 자, 여러분은 뭐를 태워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여러분이 태워야 되는 거.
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보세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바로 그것, 단단한 거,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 거, 바로 고집이죠, 고집. 그거를 다른 말로 하면 나의 자아라고도 합니다. 자아. 나의 자아, 나의 고집, 내 맘대로 할 거야, 내 뜻대로 할 거야, 내 길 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나의 고집을 그곳에 가서 불태워야 되는 거예요. 하란 땅은 그래서 가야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번 주에 보겠습니다만은 이 야곱이 그 하란 땅에 갔어요. 그래서 뭐 해요? 거기서 즐겁게 기쁘게 살아요? 고생 엄청나게 해요. 가서 억울한 일도 많이 당하고요. 정말 수모도 당하고요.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몰라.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엄청난 또한 돌파가 일어납니다. 어떤 돌파가 일어났느냐? 먼저는 신부를 만나요. 자, 토라에 보면 신부를 만나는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왜냐? 언약 자손은 신부를 만남을 통해서 언약을 이루어 간다는 거예요. 신부를 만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단지 여러분에게 결혼을 잘하는 얘기를 넘어서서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예수님께서 그분의 신부이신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드러내시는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 붙잡아야 됩니다. 교회의 삶은 어렵고 힘들지만 그러나 예수와 안에서 언약을 이루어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그 하란 땅에서 신부를 만나요. 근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건 뭐냐면, 악한 마귀의 역사들은 언약자손이 신부를 만나는 것을 자꾸 방해해요. 그래서 그러한 방해 가운데 삼촌 라반이 원래 야곱이 만나기를 원했던 신부는 누구예요? 라헬인데 누구를 먼저 결혼시켜요? 레아를 결혼시키는 거예요. 야곱이 원하지 않았던 신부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일들까지도 선하게 바꾸셔서 야곱의 가문이 생육 번성 충만하게 하세요. 그래서 레아와 라헬의 아들들을 통하여서 열두 지파의 조상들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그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야곱이 도망치듯이 그곳에 갔지만 그곳에 가서 나의 고집과 나의 자아와 나의 생각을 불태웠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는 거예요. 놀라운 영적 돌파가 일어나더라는 거야. 도망쳤던 사람이에요. 그것도 형에게서 도망쳤던 사람이에요. 죽을까 봐. 도망쳤던 그 야곱이 이 하란 땅에서 놀라운 성장과 상승과 생육 번성 충만의 은혜를 누리고 이제는 큰 무리를 이루어서 나중에는 브엘세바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 일들이 지금 그냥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우리도 여러분, 우리도 하란 땅으로 가야 합니다. 하란 땅으로 가야 돼요. 하란 땅으로 가는 목적은 분명해요. 그 목적이 뭐예요? 내 안에 있는 고집, 내 안에 있는 두려움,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세상에 대한 생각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온전히 불태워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걸어가게 하시는 톨레도트의 삶을 온전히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러한 믿음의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여러분이 있는 선교원 씨비에이 바로 이 자리가 여러분의 하란 땅일 수 있어요. 이곳에서 여러분이 그냥 괴로워하기만 하고, 아우 나 도망쳤어, 나는 갈 데가 없어, 나는 외로워, 이러고만 있으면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그 고집, 그 여러분의 두려움들, 여러분의 생각들이 불태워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저 그냥 기분 좋고 싶어요. 저 여기에서 즐겁게 해주세요가 아니에요. 하나님, 저를 강하게 훈련시켜 주세요. 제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 모든 악한 고집들, 모든 완악한 것들 다 뿌리 뽑아주세요. 정결하게 해주세요. 온전하게 해주셔서 제가 톨레도트를 잘 걸어갈 수 있게 준비시켜 주세요. 여러분이 여기에서 그렇게 딱 준비가 되잖아요. 이것은 여러분의 하란 땅이 되어서 여기에서 여러분이 생육 번성 충만을 경험하게 되고요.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약속의 땅 브엘세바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 날 어, 이번 달이 무슨 달이라 그랬죠? 혹시 기억나나요? 키슬레브월 기억나요? 키슬레브월은 누구 지파의 달이라 그랬어요? 베냐민 지파, 비냐민 지파의 달이에요. 이 비냐민 지파는 이리의 축복을 받은 지파예요. 이리의 축복. 이리의 축복이 뭐냐면 전쟁에 능한 축복이에요. 여러분, 이번 주간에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 봐예쩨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영적 전쟁에 능한 자들로 세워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한 사람도 도망가지 마세요. 한 사람도 두렵다고 주저앉고 울고 그러지 마세요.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리의 영성을 주셨다. 전쟁에 능한 자로 세우셨다. 그렇게 믿는 가운데 여러분이 담대하게 걸어가는 이 한 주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